자, 사천 솔섬 캠핑장 저희가 놀러 왔습니다. 짠, 오늘 저희 방. 어? 뭐야? 새로운 아이템. 짜잔. 짜잔. 자, 네이처하이크 침대, 에어 침대는 저희가 새로 구매했고요. 자, 오늘은 저희가 소개해 드릴게. 자, 오! 신박스! 신박스!
드디어 왔어요.
아, 자, 신박스님이 보내주신 상품 파워뱅크.
파워뱅크. 쭈쭈쭈쭈쭈.
자, 저희가 집에서 충전해 왔고요. 두둥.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박스님.
그리고 저희 광고가 들어왔어요. 짜잔.